여러분 안녕하세요. Fred 쌤 채널의 Fred입니다. 자, 제가 입시를 지원해 드리는 우리 학생들의 입시 상황이 임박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준비에 지금 굉장히 분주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전체 우리 학생들을 위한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좀 소홀히 되고 있는데요. 틈틈이 제가 잘 준비해서 올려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해외고 학생들 그리고 국제고 학생들이 한국 대학을 지원할 때 실제로 대학을 이제 어떤 대학을 지원 가능하고 어떤 대학은 불가능한지, 어떤 대학이 유리하고 어떤 대학이 불리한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정보를 얻기가 쉽지 않다라는 얘기를 제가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우리 해외고 학생들 그리고 외국고 학생들, 국제고 학생들이 한국 대학을 선택함에 있어서 어떻게 좁혀 나갈 수 있는지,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들을 어떻게 좁혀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몇 개 이제 시리즈로 해서 몇 개의 영상을 올려드리게 될 텐데요. 아마도 제가 여유가 있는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최대한 빨리 9월 13일 입시 시작 전까지, 수시 전까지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해외고 학생들, 외국고 학생들이 한국 대학을 지원함에 있어서 우선은 전국에 우리 종합대학이 거의 200개가 되고 전문대하고 그 외의 대학들 다 합치면 400개가 넘죠. 예, 그런 대학 다 400, 500개가 가까이 될 겁니다, 아마. 그 대학들을 전부 다 제가 이 대학은 되고 안 되고 라고 표현 드릴 수는 없고, 여러분이 다 찾아볼 수도 없고, 그렇다고 명문대학만 찾기에는 또 여러분들이 어떤 성적이 아주 탁월하지 않는 한은 명문대학만 찾을 수도 없고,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대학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좁혀나갈 수 있을지, 그 선택권을 좁혀나갈 수 있을지, 어떻게 보면 네거티브 방식으로 좁혀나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네거티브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지원 가능한 대학을 좁혀나가는 방식, 첫 번째로 이런 대학은 안 된다라는 부분, 우선 외국 고등학교 해외고 출신들이 아예 지원이 학교 규정상, 학교 전형 규정상 아예 불가능한 학교들이 있습니다.
자, 그 대표적인 학교가 한양대학교, 홍익대학교, 부산대학교로 보이는데요. 여러분들 그 해외고 학생들이 지원을 하려면 우선 해외고 학생들의 그러니까 국외고 내지 국내 고등학교들로 한정이 되어 있지 않는 그런 지원 자격 요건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자, 화면에서 보시듯이 국내 대학만 가능하다라는 부분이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결국 뭐 우리 해외고 학생들 중에서 뭐 그 특별한 어떤 요건이 되는 학생들을 제외한 혹은 예체능계 학생들을 제외한 일반적인 학생들은 대부분이 다 학생부 종합 전형을 지원하게 되는데요. 아니면 영어 특기자, 어학 특기자 또는 국제학 특기자, 드물게는 뭐 과학특기자, 소프트웨어 특기자 쪽을 지원하게 되는데, 그 특기자를 제외한, 특기자도 많이 지금 줄었기 때문에 특기자를 제외한 학생들이 한국대학을 지원함에 있어서는 뭡니까? 예, 학생부 종합 전형을 택해야 합니다. 그런데 학생부 종합 전형을 찾아봤을 때 그 대학의 그 지원 자격 부분에 국내고 학생들로 제한되어 있는 학교들이 있고, 그 학교들이 한양대와 홍익대, 부산대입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시면 명확하게 국내 대학교 출신으로 정리가 되어 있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뭐 여러분들이 많이 질문하는 것들 중에 교과 전형은 그러면 학생부 종합 전형이 아니라 교과 전형은 우리 해외 학생들이 지원을 못합니까? 하는 분들이 있는데, 교과 전형은 일반적으로 국내고 학생들로 대부분의 대학들이 제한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한국 학생부의 성적이 최소한 뭐 3학기 이상, 뭐 4학기 이상 이렇게 있어야 한다라는 규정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이제 해외고 이 학생들의 어떤 성적의 형태하고 그레이딩 하는 방법이랑 그 다음에 뭐 평가 방식도 절대 평가가 많고요. 우리 해외고 학생들은 뭐 그런 게 비해서 한국은 상대 평가이고 그리고 평가하는 방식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교과 전형으로 우리 해외고 학생들을 뽑는 데는 무리가 있다라고 판단을 한 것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요인, 두 번째, 네, 뭐 우리 네거티브 방식으로 두 번째, 이 대학은 안 된다라는 부분, 뭐 두 번째 방식은 안 된다는 건 아니고 불리하다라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 학교들은 뭡니까? 우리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가장 필요한 학생부를 대체할 수 있는 학생부 대체 서류 또는 활동 서류들, 활동 증빙 서류들을 제출할 수 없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이제 고려대 같은 경우에 뭐 검정고시생들만 그 학생부 대체 서류, 활동 서류를 낼 수 있다라고 명확히 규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유사한 학교들이 건국대학교하고 국민대 등입니다. 여기는 양식은 있지만 증거 서류를 낼 수 없이 그냥 간단한 양식으로 표현하는 어떤 형태이기 때문에 그 서류를 제출할 수 없다는 부분은 한국고등학교를 나온 우리 친구들은 학생부가 뭐 수십 장이 되어 있죠. 그 내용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해외 학생들 아무것도 내지 않고 과연 경쟁이 되겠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압도적으로 불리하고요. 그 다음에 같은 어떤 맥락에서 그 자소서가 없는 학교들, 자소서를 내지 않는 학교들은 우리 해외 학생들이 살짝 불리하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소서가 주는 역할이 우리 국내고 학생들은 학생부를 통해서 충분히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만 우리 해외 학생들은 그런 서류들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자소서를 통해서 자신의 장점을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것이 아무래도 그 한국 우리 고등학교 출신 학생들과 경쟁에서 어느 정도 경쟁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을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한국 그 학생들은 이제 그 수시로 지원을 하는 동시에 수능을 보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시로 지원을 해보고 수능을 봐서 점수가 좋으면 정시로 지원하고 뭐 이런 방식이 있는데, 그런 한국 학생들은 이제 수능을 보기 때문에 수능 최저라는 부분에 대해서 뭐 큰 부담을 갖지는 않습니다. 근데 우리 해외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 수능을 봐야 된다는 게 하나의 큰 부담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세 번째 요건으로는 학과별, 전형별, 대학별로 전형에 따라서 수능 최저가 세팅되어 있는 학교나 전형이나 학부들은 우리 해외고 학생들이 유리할 가능성이 별로 없다. 아니면 부담을 가지게 된다. 물론 해외고 학생들도 잘 준비해서 수능에 좋은 점수를 받을 수는 있겠지만 아무래도 그 준비 자체가 큰 부담이 되기 때문에 우리 해외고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에 해당되기는 어렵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물론 우리 지방 국립대 중에 수능 최저를 적용은 하는데 수능 최저의 어떤 그 상한선이 많이 높진 않아서 우리 해외고 학생들 중에서 일부, 예를 들어서 뭐 수학은 사실은 우리 해외 학생들이 국내 그 수능을 봐서 좋은 점수를 받기가 사실 쉽지 않더라고요. 제 경험상 보니까. 그러면 국어하고 영어는 우리 해외 학생들이 아무래도 우위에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선택 과목에서 이렇게 선택을 해서 조금 많이 준비하면, <laughs> 조금 많이 참 표현이 이상합니다만은 어느 정도 자신감이 있다면 조금 준비해서 수능 최저를 맞추는데 뭐 큰 영향은, 큰 부담은 아닐 수도 있다라는 부분은 전제하고요. 뭐 연세대 같은데 이제 계열적합형 같은 학생부 종합 전형은 그 수능 최저가 뭐 있는데 상당히 높죠. 그래서 상위권 대학들은 수능 최저 자체가 어떻게 보면 아마 어마어마한 장벽이고, 근데 이제 그 지방 거점 국립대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 따라서 수능 최저가 좀 전공에 따라서 수능 최저가 조금 약하게 되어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수능 최저가 있지만 우리 해외 학생들이 어느 정도는 접근이 가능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참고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해외고 학생들이 우리 한국 대학의 지원 대상 대학들을 선택함에 있어서 이 일종의 네거티브 방식으로 안 되는 학교들을 제가 어떻게 찾아내는지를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역으로 생각했을 때 이 안 되는 학교들을 제외한, 이 안 되는 학교의 전형들을 제외한 나머지 학교, 대학교나 전형들은 가능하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겠죠. 뭐 그럼 가능한 대학교 중에서는 뭐 어떤 대학들이 더 유리하냐라는 부분은 제가 다음 영상으로 한번 정리를 해서 또 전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의미 있는 정보가 되셨나요? 예, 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Fred 쌤 채널의 프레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